딴딴 우에 우에 뿜뿜 아트리 르르르르 헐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얘랑 같이 찍어줘.
끝! 다 했다, 다 잘랐다. 내 남자들.
아, 맛있겠다.
어? 재혁이.
맛있겠다.
아니, 머리가 너무 길지 않아?
응.
얘들아?
잘 모르겠어.
야, 성호 어디까지 기르냐?
좀 길다.
아, 몰라. 이 정도면 이제 나보다 더 길겠음.
성호 뭐. 와, 머리 존나 길어.
아! 내가 또 좋아하는 캐롤 버전 해주잖아.
아, 배알꼴려.
부럽지? 부럽지?
존나 배알꼴려.
부럽지?
아니, 할 것 같다니까?
잠깐만. 한번
못생긴 퍼 벗었다. 부럽지? 아, 귀여움, 귀여움. 성호 봐. 성호 보라고, 얘들아. 얘들아, 성호 좀 보라고.
아, 보고 있어, 임마.
존나 열심히 하고 있...
아, 귀여운데? 귀여운데?
아니야.
뭐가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
<laughs> 귀엽다니까?
캐롤 버전 아니야. 어, 뭐야, 저 산타 왜 나옴?
어, 뭐야, 이 산타는. 산타 누구임?
나 이런 거 보면 저런 거 내가 하고 싶어.
어, 잘생겼다.
아, 정각만 본다. 얼굴 못 봤어.
아, 얼굴 좀 봐! 어, 나 좋아. 성호 잘생겼어. 얘들아, 성호를 좀 봐봐. 얘들아, 성호를 좀 봐보라고.
엽떡 개섹시하게 생겼는데?
엽떡 보지 말고 성호 좀 보라고! 아니, 귀여운 거 하라고.
라고 비교하면 좀 그렇지.
진짜 개빡치네. 야, 막내 라인 모아놓고 런미라잇이 뭐냐? 아, 내가 딱 정리해. 예뻐, 예뻐. 누난 너무 예뻐. 대박 사건.
해줄 땐 감사하라고.
그래. 이 새끼 배가 불렀음.
내가 말했지.
응응순.
너 여기 머리 막아.
엽떡에?
어.
어머, 운학이다. 야, 유진이 근데 진짜 잘생겼다.
존나 잘생겼.
야, 진짜 잘생겼다, 유진이.
야야야겠다.
운학이 센터고.
야야야. 배 보인다, 배 보인다, 배 보인다.
어, 뭐야, 배 보인다. 왜 아무것도 안 입은 안해?
그니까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뭐?
하늘에서 내려온 아사히.
아, 아사히 왜 이렇게 잘생겼어? 성호 보라 할 때는 다 엽떡 처먹더니. <laughs> 얘들아, 여기가 몇 년도야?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와.
아, 부럽다. 나도 저기 있고 싶다. 어, 뭐야, 트레저.
어.
어, 뭐야, 뭐야.
어, 저거 뭐하노? 끝난 거 아니야, 얘는?
아, 뭐야.
아씨, 미친 거 아니야?
New leader.
엥.
어, 사이다. 사이야.
잘생겼다.
아, 와, 존나 커.
짜잔.
<laughs> 잠깐만, 개 커.
이름과 이유를 얘기하면 돼.
치우유입니다. 이유는요.
어디 나오는 앤지도 얘기해줘야지.
오리벤.
아, 근데 나도 좋아.
바지에
바지에 그이.
에?
그이 너 누구?
치우유? 걘 줄 알았지? 아, 누구 형?
아,
마이키 형?
조금 나오는 애. 어어어.
마이키.
걔 좋아.
신이치로? 맞지?
그런 이름이야.
<laughs>
<laughs> 신이치로야.
잘생겼습니다.
그게 이유인가요?
아, 총 맞는 장면이 섹시해요. 아,
그냥 당연한 사람 먼저 하겠습니다. 나의 그이.
누구야, 이거?
그래, 성호.
성우잖아.
아니, 초점이 왜 이래, 이거?
다 예상했지 않나? <laughs> 너무 예상스러워서 할 말이 없네요.
나 갑자기 존나 우울해짐.
왜?
왜?
부끄러워서.
빨리 해.
이겨내.
짠!
재혁이.
놀랍지 않다. 어, 나
놀랍지도 않다.
귀여우니까.
누구 하지?
그러니까 한 사랑을 좀 해, 얘들아.
뭘?
내 두 사랑은 한 사랑보다 깊어.
사랑은 한 사랑보다 깊어.
그냥 보넥도 나왔으니까 보넥도 한 번 더 할게요. 리우.
개 닮았는데.
너무 좋아.
이거 왜 이렇게 정우 남게 나옴? 얘가 정우를 왜 가져왔지? 이러고 있었잖아.
아니야.
저거 왜 갖고 왔니?
야, 완전 내 강아지인데?
지금 정우 악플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정우면 키가 크잖아.
아?
<laughs> 아무튼 이 사진은 너무 좋아. 그래.
요즘 나한테 뜨는 남자.
누구야? 어, 어.
루토.
아, 인정 인정.
루토 요즘 서트 존나 상승.
루토 개또라이.
머리 자르고 개잘생김.
어, 멘트 어디였어?
아, 근데 진짜 머리 자르고 진짜 잘생겼어.
진짜 잘생김. 얘 그 성격이 좀 걔가 좋아.
약간 케남 아니야 또?
응. 좋다.
인정 띠니. 누구야?
리쿠?
리쿠?
응, 응.
리쿠? 리쿠의 등장이라.
오호. 오, 위시의
그,
오, 위시의 등장이라.
등장이라.
뭐 예상 가는 남자 하겠습니다.
다 아는 사람이구먼.
홍중 오빠.
<laughs> 매일 DM 날리는 그 오빠.
매일 홍중 오빠에게 DM으로 사랑 고백하고 <laughs> 오늘도 했음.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무대 잘 봤다고. 나 키가 작아서 좋아하는 거야.
얘가 여기에 있는 여자들이 모두 탐내는 남자.
어, 아, 아.
아! 설마 그 남자?
<laughs> 그 남자.
남자?
사이.
사진이 레전드.
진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레전드 잘 골랐다.
진짜 난 이 영상 보고 진짜 사귀고 싶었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영상 진짜야. 진짜 인정 인정.
유하게 키 큰 남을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키작남임. 몰표.
아!
얘 이름 뭐더라? 소고?
소고 소고.
속어! 누나한테 쩔쩔매는 게 너무 좋고.
아!
그리고 한 남자를 죽이겠다는 집념.
한 남자?
한 남자가 있어.
자가 있어. 누구 죽이는데?
히지카타.
아, 그래?
소고가 나왔으니 이 남자가 나와야 한다. <laughs> 히지카타.
아, 와중에 사진 고른 거 봐, 씨.
왜?
어, 니
나 이거
그 애니 아니고 만화가 나온 게 너무 웃겨.
히지카타. 아, 얘네.
당연하지. 야, 나는 애니보다 소라치가 그린 원작 히지카타가 좋은 거야. 그리고 이 장면이 진짜 너무 잘생겼어. 내가 사랑하는 한 여자가 행복하길 바랬다? 이런 대사를 날리면서 이런 얼굴로 순애를 한다.
아,
순애를 하고 싶다. 첫 번째 여성은 되지 못했지만 마지막 여성이 되고 싶다.
여성, 니가?
어, 내가.
아, 니가.
아, 본인 얘기였어?
<laughs> 어.
매번 말해왔어. 매번 사귀고 싶다고. 매번 내 유사 1, 2를 다툰다고 얘기해. 진짜 평생을 04년생, 05년생이랑 <laughs> 사귀고 싶은 여자로서 <laughs> 둘을 고를 수가 없다.
누구세요? 아,
이거 너무 범죄 아닌가요?
그니까.
05년생이랑 사귀고 싶다고요?
야, 사진 잘 나왔다.
20살인데 왜 어때요?
아, 근데 사진 레전드야.
요즘은 정한이가 좀 더 좋긴 함.
오, 진짜?
요즘은 진짜 좀 정한이 넘사임.
아, 근데 인정.
인정?
근데 05년생이랑 사귀고 싶다고요?
나는 항상 진심이었어. 누나는 항상 진심이야, 정한아.
<laughs> 야, 잠시 타임.
그래.
보넥도가 사진 올림.
아.
헐, 잘생겼다.
어.
누구냐면요, P1 하모니.
아, 기호야?
아.
지웅.
지웅? 니 쥐 좋아함?
난 진짜 고양이 마늘. 항상 고양이 마늘 좋아했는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한 마리의 쥐. 아, 진짜 원래는 관심이 하나도 없었어. 근데 갑자기 sad song 지웅이가 진짜 좀 이따 봐야 됨.
세송.
예약해놨음.
나나나나나나난.
매번 내 친구들이 언급해주는 그 남자임.
김지봉.
맞음.
안 하신다 하지 않았음?
근데 딱 사진 찾는데 어?
아, 샷 잘생겼.
아, 내가 좋아하긴 했다 싶은 거임. 아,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거임.
<laughs>
너무 내 취향으로 생긴 거야.
어이없어.
안 좋지만.
복개에 퍼컬에 제일 잘 맞는 남자야. 진짜 지금 얼굴빛 구려. 지금 얼굴빛 구려. 트레저 좋아하는 복개 얼굴빛 구려. 그치만 골든차일드 좋아했던 복개, 지범이를 좋아했던 복개가
이거 완전 미친년 아니야 진짜.
미친년 아니야 이거? <laughs>
복개 퍼컬에 제일 맞는 남자다.
이중 개또라이 아니야?
퍼스널 신청 씨발. 나 이제 끝났어.
이 자리로서 인정하겠습니다. 뭉푸인 것 같아요.
어?
어?
인정을 하네 이거를?
인정을 한다.
헐. 틈에도 인정하는 거임?
틈에도 인정하시는 건가요?
사고가 너무.
아니, 님 틈에면서 틈에 왜 인정 안 하세요?
반년 동안 인정 안 했잖아. 반년도 아니고 1년?
주변의 사람이 아, 얘 괜찮다, 얘 좋다라고 계속 꾸준히 얘기하면 그 소트가 점점점 올라가.
1년 동안 얘기했잖아.
어.
그니까 나도 아사히 얘기 굉장히 많이 했을 텐데.
아, 그 약간 내성이 생겨서 귀에 딱지가 있어가지고 <laughs> 잘 안 들어.
아, 샤가요? <laughs> 내가 아사히를 2021년부터 얘기를 했는데.
아사히는 그냥 아, 아사히란 사람이 있구나. 이 그룹이 있을 줄 몰랐지.
근데 있잖아요. 제가 1년 동안 보넥도 얘기했는데 왜 보넥도는 마음에 들지 않는 건가요?
네네. 아, 님은 약간 뜨문뜨문 얘기하고.
왜죠? 제가 매일매일 스토리에 보넥도 사진을 올리는데 제 스토리를 다 무시하는 것인가요?
아, 제가 스토리를 안 봐요. 아니, 나 님들 스토리 아예 안 봐요.
와.
나 인스타 스토리 안 봄. 남자 연락 좀 그만.
아, 남자한테 연락이 오는 걸 어떡해.
여튼 문프가 된 것 같아. 이 자리를 빌어 인정합니다.
아, 그래서 투맨 인정하는 거냐?
틈에 인정하시는 건가요? 틈에 인정하세요, 빨리. 내가 매일 얘기하는 남자.
매일 얘기하는 남자가 한두 명이어야 말이지.
아니, 거진 10년간 얘기했던 남자.
최선?
홍중. 차은우? 아닌데 이 사람 누구야?
임시완.
아!
네?
나 시완이 오빠 좋아하잖아.
임시완.
아,
나 인스타 본계에는 아이돌 팔로우 1절 안 한단 말이야. 유일하게 팔로우한 임시완 오빠 10년 동안 좋아해왔어.
그럼 네 이번에 나오는 옷겜도 볼 거임?
드루네.
주른애 알아요. 봤죠. 활쏘는 만화잖아요.
제가 2기까지 안 봐서 이 친구 누군지 모르는데.
아, 그냥 좋아하는 거임? 얼굴만 보고?
서자가 약간 불행하거든요.
아, 불행충이다. 불행충. 불행충이 또 떴다.
<laughs> 그래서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일단 그리고 잘생겼어.
네.
누군데?
운학이.
아, 오늘 큰 거 의외.
아니 사진 선정 씨.
진짜 너무 귀여워. 근데 운학이랑은 뭔가 사귀기에는 <laughs> 진짜 너무 양심 아프고.
지금 난 어떡함 그러면?
나 누구 남았지?
난 진짜 파렴치한 새끼 됐다 지금.
아니, 근데 왜 운학이가 성인이냐고.
며칠 안 남았, 10일도 안 남았다.
일주일 남았어. 일주일 뒤에 운학이가 성인이래.
받아들여.
아, 나 진짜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어. 미성년자 운학이의 하루하루가 줄어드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
미친.
내가 운학이 낳을 걸. <laughs> 나랑 나이 바꿔줬으면 좋겠다, 근데.
어, 나도.
일단 살아있는 사람이고 내가
오,
어.
이성애가 하고 싶은
이성애가 하고 싶다고? 누구지?
진짜 너 아니요.
트레저야? 앤팀?
네, 아니요.
아, 타키!
타키?
짠! 타키입니다.
어...
성격이 너무 좋고 사람이 그릇이 참 넓은 사람.
음. 음.
그리고 아 진짜 배울만하다. 배울 점이 참 많은.
소유진 어머니가 온다.
네.
이성애가 온다.
<laughs> 진짜.
아, 씨. 명재현.
재현이다! 안 나오면 섭섭할 뻔.
중요함. 성남고 명재현이야. 성남고 학생회장 명재현이 너무 좋다.
위로 아래로.
그 졸업사진이 너무 좋다. 아무튼 성남고 명재현.
뭘 다시 얘기해 미친아.
다시 얘기하라고. 그래, 아까 뭐라 했더라? 정한이 크리스마스도 쓸 줄 아네.
왜? 진심으로 감동받았어.
또 깔쌈.
얘들아, 성우에 집중을 하라고. 지금 성우 타임이잖아.
니네가 하네.
트레저 30분 보고 성우 3분 보기.
가성비 존나 안 맞아.
야, 야, 틈에 존나 껴.
내 심장은.
나는 붐바라 비빔밥. 이게 웃겨? 아닌데.
얘들아, 이제 켰으니까 재밌는 얘기 해도 돼.
오, 야, 정말 잘생겼다.
얘 지훈이 좋아한다 했다 아니야?
그냥 틈새임 근데.
그래 보여.
어이.
아니, 틈에 왜 부정하는 거임?
어이, 오마이.
입덕 부정기도 좀 정손하게. <laughs> 입덕 부정기를 1년 동안. 아야.
야, 아니 이 부분 박지훈이 진짜 잘 춘다니까?
알았어, 엄프야.
알았어요.
지금 루토 보고 있잖아.
아, 나 루터도 진짜 좋아.
그래 보여.
뭐야, 야, 야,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
미친 거 아니야?
네가 성우 볼 때 똑같아.
나는 인정하잖아.
내가 좋아하는 남자다. 야, 나도 인정하잖아.
안 하잖아.
다 똑같아.
아, 뭐 같아라고요. 아니, 저번에 내 친구가 있잖아. 아, 보넥도의 그 노래 좋던데? 그 개 같아? 야, 뭐 골든차일드?
아, 근데 뭐지?
고마워.
우리 나란히 한번 볼까?
아니요.
그가 나랑 존나 많이 봄.
아, 근데 공지현 진짜 잘생겼다, 이 영상.
그치? 이달 선생님.
어. 아, 맞다. 나 골드니스였지? <laughs>
내가 앞으로 안다는 유일한 아이돌이 보나차라니.
야, 악기 빠진 거 봐.
추억 미화돼서.
그니까.
취향이 나.
다음 누구임?
예.
아.
왜 한숨 쉬어?
아, 또 모르는 거 봐야 돼.
야!
이야, 인탁이.
인탁이 잘생겼나?
예?
영탁이고 얘는.
영탁이고 얘는.
<laughs> 정색함 진지하게.
킹나무나 보자.
보나보나 보자.
어.
보나보나 뮤비를 보자고?
어.
어머.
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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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나.
보나보나 개 좀.
왜 없어졌냐고 노래방에.
아, 그니까.
그래, 이거 보려고 누구 부르는 건데.
열받네. 난 재혁이 왔다.
재혁이 왔다.
어, 재혁이 포스터.
미친 거.
Oh my god, 이거 뭐야?
나 볼래.
존나 잘생김. 진짜 완전 내가 좋아하는 얼굴이잖아.
너무 잘생겼잖아. 너 얘네한테도 관심 있니?
내 거. 응. 나 여기 막내가 좀 홍.
쭉. 맛있겠다. 햄부기 햄복 햄버거 햄복 사스탁스 <laughs> 햄버거 햄부가 부가.
우가 우가 이지랄.
햄부기 햄북 햄북.
탈락.
<laughs> 잠깐만. 자자자자자자. 햄부기 햄북 햄부거 햄북 스탁스 햄부르크 부그다가 햄비기 함부거 햄부가티 햄부기 오늘 차려거라.
진짜 개 못한다.
뭐랬냐?
복귀해봐.
나 니네 원숭이냐고 아까부터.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부가 햄부가티 햄부기오 내노를 차려거라.
술 한 병 먹고 잘한다.
잘하지.
햄부기 햄북 햄부거 햄북
씨발 언제까지 햄부기 지랄이야.
나 보나보나 하루토 파트 존나 못함.
맞아.
근데 난 그게 요시 파트가 더 안 돼.
아, 일본인보다 한국어 못하면 억하는데.
입 다물어.
야, 루토는 다 일본인이야 솔직히.
아 진짜 루토가 나보다 한국어 더 잘함.
루토 한국어 존나 잘. 나 진짜 솔직히 하루토만큼 일본어 잘하고 싶어.
깨야 자면 안 돼.
지금 4시야 4시.
깨야 자면 안 돼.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 <laughs> 청사 자고
둘이 남았다.
둘이 남았다. 마지막 식사. 이게 진짜 학력은 다 상관없다니까? 대졸까지 한 나보다 초졸한 하루토가 돈을 수백억 더 버는데.
그래도 대기업 들어갔잖아.
나를 위한 아티스트 믹스 트레저 보넥도 피어나모니. 그리고 지금은 5시 반.
아, 가자.
보넥도 최애곡이 세레나데임.
난 크라이.
잘생긴 남자가 나한테 세레나데 부르면서 고백하면 나 받아줄 것 같음. 너
이거 400번 봤다.
내가 틀어서 300번 본 거잖아.
응. 자이로 본 적 없어.
좀 봐봐 미친.
야, 남의 집 아들 왜 봐야 돼?
난 자이를 틀 봐.
그건 니가 좋아서 보는 거고.
이봐 운학이의 미자 나날이 하루 또 줄어들었다.
또 시작했다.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슬프다. 내가 나이 먹은 것보다 운학이 나이 먹은 게 더 슬픔.
아니, 사실 내가 나 해본 것도 슬픔. 자자. 게장 트레저. 얘들아, 우리 우정 변치 말자.